안녕하세요. 땅집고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나온 곳은 경기 광주 오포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1차분이 총 14세대가 성황리에 분양을 마쳤고 지금 2차분으로 해서 6세대가 분양을 막 시작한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총 20세대가 단지를 이룰 곳입니다. 위치적으로 보시면 여기는 자차를 좀 권해드리고요. 이제 예전부터 전원주택 마을이 잘 형성이 된 곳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도보로 이동할 시에는 편의시설이 한 10분에서 12분 정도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고요. 자차로 이동하신다 하시면 2분 정도 자차로 이동을 하시면 내년에 개교를 할 초등학교까지도 다다르실 수 있고요. 편의시설, 복합문화센터, 보건소, 각종 마트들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대지가 지금 85평, 그리고 대지 전용이 75평, 지금 보시면 1층, 2층 실내가 50평을 사용하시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타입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지상주차 타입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금액도 궁금해 하실 텐데 금액은 10억 되겠습니다. 지금 제반 시설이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LPG 벌크 사용하고 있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지금 실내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다는 소문이 자자했던 현장인데 빨리 이제 또 내부가 궁금해지는데요. 이제 외부부터 제가 내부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단지 내 도로입니다. 여러분 꽤나 여유가 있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면 우리 집 현관이 있게 되고 주차장 모습이 있게 되는데 석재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이렇게 지상 주차 2대 가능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경계석 쪽으로 해서 펜스도 시공이 될 예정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적절한 잔디마당. 네이크로버가 여기만 되게 예쁘게 자랐는데요. 물론 여기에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는데 이거 말고 저는 이렇게 방길라이 데크가 시공이 쭉 되어 있어요. 방에서, 거실에서, 주방에서 다 출입이 가능한 모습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딱 보시면 낙엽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형형색색 예쁜 색깔들로 물들었죠. 하늘 너무 예쁘죠. 바람 너무 좋죠. 여기 앞에 보시면 시선 간섭이 크게 없어요. 저는 그게 또 좋았던 것 같거든요. 여기서 이제 딱 차 놓고 티테이블 놓고 그거죠. 커피 한 잔 할래요? 이거죠? <laughs> 네.
음이 맞나 모르겠네요. 지금 외부 모습은 제가 이렇게 조경이랑 이쪽에서 외부에서 보여드리고요. 지금 외관 모습 설명해드리면 투톤의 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현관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포치 형태로 해서 출입이 좀 용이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시면 딱 들어가자마자 제가 저를 맞이해주는 <laughs> 네, 스타일 체크하실 수 있게 굉장히 큰 거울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비앙코 카라라로 이제 큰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청녹색의 컨셉으로 되어 있는데 위에까지 풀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다 수납이 가능한 모습이에요. 내부 컬러까지 약간 맞춘 깨알 같은 감성이 좀 묻어납니다. 그리고 골드 이 지금 실린더랑 정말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한 칸 정도 올라가시면 세대 내부로 올라가는데 가보실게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지금 짐 같은 거 보관하시거나 간단한 거, 뭐 차키 같은 거 두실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고요. 거울을 또 이쪽에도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상부도 수납이 다 되기 때문에 전실에서 신발이나 이런 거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시기 전에 이거 다 칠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목 제작을 하신 거예요. 문을 따로. 짠! 열고 미닫이 형태의 문을 열고 들어오면 오늘의 세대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때요? 굉장히 깔끔하죠? 화이트 톤에. 제가 사이즈 먼저 안내해 드리면 4.7m 그리고
정도 되겠네요. 이거 좀 빨리 돌릴 수 있어요?
3m 정도 좀 넘는 것 같은데 그 정도 <laughs> 참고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웨이스 코팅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 샹드리에가 굉장히 화려하거든요. 화이트 톤의 화려함을 이 샹드리에로 더했고 지금 보시면 이 브라켓, 이제 벽등이 양쪽에 되어 있어서 좀 럭셔리해 보일 수 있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거실과 주방, 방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층고 한번 재볼까? 궁금해지네요. 층고가 좀 높아 보이거든요. 오, 2.7m 가까이 되는 층고. 그래서 개방감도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창은 LG 진 창호 로이 유리 묵직해요, 확실히. 그래서 출입 다 가능하신 모습이고요. 저 이거 딱 열어놓으면 살랑살랑 바람이 들어오고, 지금 저는 근데 요 <laughs> 개인적으로 이 소파 색깔이 좀 아쉽긴 한데, 이 소파도 지금 뭐 4인 정도 두셨지만 더 큰 거 혹은 1인 정도 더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네, 크기는 넉넉한 모습입니다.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주방 모습인데요. 이쪽 다이닝 공간이 될 텐데 다이닝 공간도 꽤 커요. 그래서 뭐 8인까지도 넉넉히 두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 출입이 가능합니다. 저희 여기 안 보여드렸죠. 지금 제가 벗으면 이쪽에다가 좀 추가적으로 어닝 같은 거 시공하시면 야외 식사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숲을 바라보면서 즐기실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쪽 보시면 제가 아까 외부에 설명을 수도랑 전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도 여분의 공간이 있는데 그건 제가 주방 쪽에서 다시 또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콘센트가 이 주방 이 벽면에만 해도 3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어서 기본으로 제공해 드리고요. 보시면 디귿자 형태로 해서 동선이 굉장히 좋아요. 간단하게 이제 뭐 브런치, 휴일날 브런치 같은 거 드신다 하시면 이쪽에서 드셔도 되고, 그렇지만 저는 외부 식사 <laughs> 날씨가 좋을 때 추천해드리고요. 무릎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 대리석을 또 시공해 주셨어요. 보시면 벽면에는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디귿자 형태라고 말씀드렸는데 상부장, 하부장이 풀로 다 되어 있어서 수납은 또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보시면 원목으로 해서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들어가 있고요. 후드가 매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쿡탑 시멘스 제품으로 해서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가시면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앞쪽으로 해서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여분의 공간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여기 <laughs> 말씀드린 게 이 뒤쪽에도 공간은 여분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1층에 이제 방이 또 있게 되는데 계단 밑 공간 가시기 전에 제가 이렇게 루바 형태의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이제 CCTV도 있게 되고 여유 공간으로 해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CCTV는 4채널 있게 되네요. 그리고 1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 여기 골드로 해서 여기 또 약간 그린을 좋아하시나? 약간 여기도 <laughs> 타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거 강화유리 그냥 타일이네요. 타일이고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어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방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 지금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게 되고요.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이 방들도 시원시원해요. 사실 방 크기를 한번 제가 알려드리면 3.1m? 3.3m거든요. 그러니까 TV 두시고 장 하나 짜서 두시고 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어요. 아주 막 확 넓은 방은 아니지만 그래도 부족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메리트, 밖으로 해서 이 지금 우리 집 마당이 이렇게 방 안에서 보이니까 1층에 뭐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시죠? 이쪽으로 출근하셔서 네. <laughs> 일 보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저 느낌, 저 느낌 너무 좋죠? 살랑살랑 이제 문 열어놓으면 봄, 가을엔 정말 어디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올라가다 보면 이 지금 오크예요. 원목 마루입니다. 집성목 아니고요. 원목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채광창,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다 웨인스코팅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시면 메인 마스터 룸, 그리고 마스터 룸 화장실, 욕실 있게 되고요. 그리고 방이 두 개가 반대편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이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여분의 공간, 미니 거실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뭐 냉장고 같은 거 하나 갖다 두시고 2층에서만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지금 왜냐, 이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laughs> 지금 방길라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 와, 이 공간이 또 굉장히 좋네요. 여기 보시면 수도랑 전기가 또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에게는 물놀이 공간으로 딱인 공간이 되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선 교차가 크게 없는 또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마스터룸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룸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거실 느낌이랑 약간 비슷한데 지금 보시면 샹들리에가 들어가 있고 이제 벽등이 양쪽에 들어가 있게 됩니다. wainscoting 그리고 이제 조각이 좀 되어 있어서 뭔가 약간 고풍스러운 느낌이 좀 나기도 합니다. 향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거실 기준으로 해서 여기 동남향이에요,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보시면 반창 좀 넘는 이렇게 창으로 해서 창이 왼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게 되고요. 보시면 침대는 지금 퀸 사이즈 정도 놓으셨는데 더 큰 거 이제 두실 수 있고요. 사이드 테이블 두실 수 있습니다. 와, 여기도 보시면 콘센트가 정말 많네요. 이 사용하다 보면은 요게 많이 안 되어 있으면, 시공이 안 되어 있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리고 이 공간이 먼저 보이니까 또 설명드릴게요. 딱 화장대. 여기 디자인 하신 분이 보시면 이런 거 되게 여심을 조금 잘 아시는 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삼면으로 해서 거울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사용하다 보면 이거 진짜 내구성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대리석 상판으로 아예 대리석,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분배기 옆으로 해서는 수납 가능한 모습이고요. 짠! 이렇게 제작된 여닫이 형태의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화이트 톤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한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딱 이제 외출했다 돌아오시면 스타일러 사용하실 수 있게 기본 옵션 제품으로 되어 있고, 지금 요소요소 군데군데 이렇게 브론즈 컬러 유리와 센서가 딱 들어오는데 여기다 이제 예쁜 아가들 <laughs> 네, 보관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위에까지도 풀로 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밑에까지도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얼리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마스터룸에서 사용하시는 욕실입니다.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욕조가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카운터 스타일로 해서 세면대도 이쪽으로 해서 시공이 보여요? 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너방 <laughs> 건너방 웃긴다, 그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지금 방 중에서 조금 더 큰 방 제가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3.5m 3.4m, 안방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보시면 창 있게 되고, 보시면 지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2층은 마루로, 좀 빈티지 마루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는 지금 DP를 따로 많이 해두시진 않았지만 침대 뭐 넉넉히 큰 거, 킹도 가능할 것 같아요. 하나 두시고 책상 책장 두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혹은 지금 저쪽에 드레스룸이 작으신 분들은, 지금 가족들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쪽 공간으로 드레스룸 하나 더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옆방보다 좀 작은 방이에요. 크기는 2.8m, 3.5m 정도 되고요. 이쪽은 남향입니다, 여러분. 네. 좀 밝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쪽 방을 <laughs> 추천해드리고요. 이제 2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입니다. 파티션 되어 있고요. 골드, 여기도 골드 컬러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세면 양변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경기 광주 오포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 20세대 단지를 이루고 있는 예쁜 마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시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제가 요즘에 이 말씀을 너무 안 드린 것 같아요. 저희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